자, 주어진 식이 있는데 전개한 거에서 x의 계수가 29다. X의 계수, x항만 찾으면 되잖아. 그럼 요 ax랑 누구랑 곱해야 되겠어? B만 곱한 거. 얘 둘이 곱하면 어차피 x제곱항이니까 필요가 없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 다음에 3이랑 누구를 곱해야 되겠어? 마이너스 2x를. 3이랑 b를 곱하면 어차피 상수니까 필요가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필요한 것만 잡아오면 abx 마이너스 6x 동류항 계산해야 되니까 ab 마이너스 6x. 그래서 x의 계수라는 것이 ab 빼기 6이라는 뜻이 됐다. 그럼 ab 빼기 6이라는 것이 뭐가 된다는 뜻이에요? 29. 그럼 a 곱하기 b가 뭐가 된다는 뜻이라? 35다 이 말인 거지. 맞죠? 그럼 여기서 이 말을 가지고 풀어낸다라는 겁니다. 한 자리의 자연수 ab, 한 자리의 자연수 두 개를 곱해서 35가 되는 게 뭐가 있죠? 5, 7, 7, 5밖에 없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하나는 7이고 하나는 5란 뜻이기 때문에 a제곱 7, 7이 49, b제곱 25, 그 두 개를 더하세요 이 말이 됐죠. 그래서 74.